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요 닭날개 준비했는데요. 요 닭날개로 술안주도 되고 밥 반찬으로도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닭날개 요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밑간부터 해주셔야 돼요. 자, 요거 청주 하나, 둘. 자, 청주 아니면 뭐 소주 아니면 뭐 맛술이라도 이렇게 넣고 술을 좀 넣어 주시고요. 후추. 자, 그리고 맛소금입니다. 맛소금 약간. 자, 이렇게 해서 자, 밑간을 해 주실 건데, 이렇게 밑간을 하셔서 뭐 바로 사용하셔도 되긴 하지만 최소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그래도 좀 기다려서 약간 간이 배게 한 다음에 자, 음식을 만드시면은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다들 바쁜데 언제 기다리고 있어요. 자, 살짝 밑간을 해놓고, 자, 여기 봉지 하나 꺼내셔서 요거 튀김가루입니다. 튀김가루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5스푼 정도 할까? 그리고 자, 닭고기 넣어주고 흔들어서 자, 가루를 묻혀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가루가 예쁘게 잘 묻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최대한 좀 넓은 팬을 꺼내주세요. 닭고기가 거의 겹치지 않게 구워줘야 되니까 좀 최대한 좀 넓은 팬을 준비하시고요. 자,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튀기면 좋지만 집에서 튀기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기름을 이렇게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자, 닭고기를 구워줄 겁니다. 최대한 겹치지 않게 자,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넓은 팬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자, 양쪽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자, 구워줍니다. 자, 불은 너무 센 불로 하시면은 그냥 익기 전에 타버릴 수 있으니까 한 중불 정도로 하셔서 우선 좀 충분히 익을 수 있게 천천히 구워주세요. 계속 뭐 뒤집을 필요 없이 기다려주면서 확인해 줍니다. 자, 지금 한 3, 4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반대쪽을 보면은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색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뒤집어 주셔야지. 좋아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색이 났고, 반대편도 익혀주세요. 불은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속에까지 충분히 익어야 되니까 불은 세지 않게. 자, 그리고 이 닭이 반대편이 익고 있을 때 통마늘 통마늘 한 6, 7개 정도 반으로만 썰어서 넣어줄게요. 마늘은 더 많이 넣어도 돼요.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지 뭐. 이렇게 요 기름에 같이 마늘이 구워질 수 있게. 그리고 대파도 흰 부분 이렇게 대파도 같이 넣어주고. 자, 여기서 반대편 닭고기도 확인해 봐서 양쪽 다 노릇노릇하게 색이 났다 그러면은 이제 거의 한 3분의 2 이상은 닭고기가 익은 거거든요. 어느 정도 지금 색이 많이 나고 있어요. 바깥쪽 것만 빼면은. 좋았어. 그러면 요 상태에서 콜라입니다. 콜라. 자, 지난번에 치킨 사 먹고선 온 콜라인데, 자, 요거 콜라 한 컵 200ml 자, 넣어주시고, 자, 케찹, 토마토 케찹 하나, 둘, 세 개. 자, 고추장 하나. 자, 그리고 꿀 한 스푼. 자, 꿀 없으면 뭐 물엿이라도 넣거나 아니면 설탕 넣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요 상태로 졸여도 맛있겠지만 요 카레가루입니다. 카레가루를 약간 넣어서 좀 포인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많이도 말고 카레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를 정도로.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에 뭐 청양고추라든가 아니면 뭐 고춧가루라도 조금 더 넣고 맵게 만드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센 불로 팍팍 졸여주세요. 여기에 뭐 떡 요런 것도 좀 넣어주셔도 좋고요. 그리고는 잘 섞어주시면서 졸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셔서 국물이 소스가 거의 보이지 않게 바닥이 완전 그냥 짜글짜글 요런 느낌 날 때까지 졸여서 이 소스를 닭에 스며들게 만들어줍니다. 이거 뭐 냄새가, 와, 이거 뭐 사 먹는 것 같은데? 레스토랑에서 사 먹는 것 같은 느낌. 자, 요렇게 만들어주고, 뭐 깨도 좀 뿌려주면 되고, 참기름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셔도 되고, 자, 버터를 조금 넣어서 버터를 녹여서 버터 향을 입혀도 되고요. 슉슉. 요렇게 아주 간단하게 닭날개 양념구이 다 됐습니다. 자, 이거 뭐 진짜 쉽죠? 팬 하나 가지고선 한 방에 한 곳에서 다 끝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닭날개 금방 만들었습니다. 뚝딱뚝딱. 크게 막 무슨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누구나 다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
<laughs> 드셔보시면 누구나 다 좋아할 맛. 어린이들부터 어른까지 술안주 겸 밥 반찬 그냥 딱입니다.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에 뭐 청양고추라든가 아니면 뭐 베트남 고추 아니면 뭐 고춧가루라도 조금 더 넣고 맵게 만드시면 되고요. 자, 매운 걸 전혀 못 먹는 어린이들한테는 고추장을 빼고 굴소스나 간장을 하나 더 넣으셔서 짭조름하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떡 넣길 잘했네. 떡은 딱 맛이 떡꼬치 먹는 것 같아요. 콜라도 마시고. 요리라는 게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야 요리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따라하면서 요리에 좀 재미를 붙이고 더 어려운 것도 좀 도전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거를 만드시면은 요리에 흥미를 아예 잃어버려요. 그래서 요리에 처음 관심을 붙이는 분들, 요리 안 하는 남편들, 요런 거 한번 만들어 보라고 알려주시면은 만들어 보고 뿌듯해 하면서 다음번에도 또 요리를 하겠다고 하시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런 거 딱 따라하기 좋잖아요. 야, 이거 엄청 먹겠다. 마늘도 좋고요. 역시 콜라가 들어가서 그런지 중독성이 어마어마해요. 와, 이거 진짜 엄청 먹겠는데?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닭날개 가지고만 했지만 닭날개나 그 닭봉 크기가 좀 일정한 부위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누구나 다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간단하게 술안주 하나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은 정말 후회하지 않고 너무 만족하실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아, 떡이 맛있네.